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550일차네요. 지금까지 봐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마인드맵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마인드맵을 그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연하게 생각되기도 해요. 5Y 다이어그램이나 fishbone 다이어그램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주제를 중심으로 왜 이러한 생각을 했는지 생각해 보면 되거든요. 주제의 원인이나 이유가 가지에 표현되는 거죠. 마인드맵의 구성 요소는 중심 주제와 주가지, 잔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각각의 역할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마인드맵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마인드맵을 그리는 경우에 따라 상단이나 하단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마인드맵이 다루고자 하는 핵심 아이디어나 키워드가 중심 주제가 됩니다. 보통 하나의 단어와 문구를 중심으로 작성되죠. 예를 들어 볼까요? 마인드맵의 자동차에 관하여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동차라는 중심 주제를 설정하고 다음에 나올 주가지와 잔가지를 표현하면 됩니다. 다음은 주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가지는 주제에서 첫 번째로 연결되는 가지를 말합니다. 주제를 구성하는 주요 아이디어나 카테고리를 말하죠. 주가지에 관하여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책의 목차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책의 주제는 제목입니다. 주가지는 장이에요. 주제와 관련된 주요 키워드를 나타내죠. 보통 3개 내지 7개 정도로 작성됩니다. 너무 많아도 그리고 해석하기도 어려우니까요. 마지막으로 잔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잔가지는 주제와 관련된 주가지에서 세분화된 가지를 말합니다. 각 주가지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나 아이디어를 말하죠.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주가지의 내용을 더욱 구체화하고 관련된 세부 사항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행이라는 주제로 마인드맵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주가지는 계획, 장소, 일정 등등이 될 수 있겠고요. 계획의 세부적인 내용을 잔가지에 표현하면 됩니다.
마인드맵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인드맵은 주제, 주가지, 잔가지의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정해진 형식은 없습니다. 같은 주제로 마인드맵을 그린다고 해도 사람들마다 결과물이 다른 이유입니다. 마인드맵은 정보를 계층적으로 나타내고 주제에 관한 전체적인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색상, 기호, 이미지를 적절히 활용하면 시각적으로 강조하는 마인드맵을 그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마인드맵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